안녕하세요 여러분. 디지털 자산 시장은 하루가 다르게 변화하고 있고 그 속도는 정말 빠릅니다. 어, 처음 시작하려는 분들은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할까 라는 고민이 많으셨을 텐데요. 오늘은 글로벌 거래소 비트겟 앱을 활용해 계정 만들기부터 보안 설정, 입금, 그리고 선물 거래까지 뭐 처음 접하는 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하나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영상 설명란에 있는 어, 공식 가입 링크를 눌러 비트겟 가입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이메일 주소 또는 휴대폰 번호를 입력해주세요. 비밀번호는 반드시 대문자, 숫자, 특수문자를 포함해 여덟 자 이상으로 설정해야 합니다. 어, 레퍼럴 코드 입력란에 trading 칠이 자동으로 입력되어 있는지 꼭 확인해주세요. 이 코드가 있어야 평생 수수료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용 약관에 동의 후 다음 단계로 진행하면 인증 코드가 전송되며 코드를 확인해 입력하면 계정이 생성됩니다. 비트겟에서 거래를 하려면 신원 인증이 필요합니다. 안내에 따라 비트겟 앱을 설치하고 실행해주세요. 방금 생성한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 메인 화면의 Verify 버튼을 클릭해 신원 인증을 시작합니다. 아래 지금 신원 인증을 한 번 더 눌러주세요. 국가 선택은 케이오알을 검색해 대한민국으로 설정해주세요. 다음은 신분증 촬영입니다. 인증할 신분증 종류를 선택해주세요. 업로드 버튼을 눌러 신분증의 앞면과 뒷면을 촬영합니다. 이어서 얼굴 인식 인증까지 진행해주세요. 정상적으로 촬영하셨다면 보통 오 분 이내에 인증이 완료됩니다. 인증을 기다리는 동안 이 단계 보안 설정도 해보겠습니다. 메인 화면 좌측 상단 내 정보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상단 내 정보를 클릭해주세요. 시큐리티를 클릭하면 이 단계 보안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어, 보안 설정은 구글 오티피 앱 설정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큐알코드와 설정키가 생성됐다면 이때 설정키를 복사해주세요. 이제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구글 오티피 앱을 설치하고 실행합니다. 앱 아래 플러스 버튼을 눌러 설정키 입력을 선택해주세요. 어, 계정 이름은 편하게 작성하시고 내 키에는 좀 전에 복사한 설정키를 붙여넣고 추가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럼 오티피 앱에 여섯 자리 숫자가 생성되고 이 숫자를 복사해 비트겟으로 돌아가 붙여넣습니다. 마지막 이메일 인증만 한 번 더 진행하면 이 단계 보안 설정까지 완료됩니다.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으니 비트겟으로 입금해 보겠습니다. 비트겟은 원화 입금이 불가능해 국내 거래소에 코인을 전송하는 방식으로 입금해야 합니다. 예시로 업비트에서 테더를 전송해 보겠습니다. 먼저 전송할 코인을 매수해 주세요. 코인을 매수했다면 앱 하단 입출금을 클릭해 주세요. 방금 매수한 테더를 클릭 후 출금을 눌러줍니다. 출금 네트워크는 수수료가 저렴한 트론을 설정해 주세요. 오, 전송할 수량을 선택 후 확인을 누르면 주소 입력창이 나타납니다. 이제 비트겟으로 돌아가 입금 주소를 가져오겠습니다. 비트겟 하단 에셋을 클릭합니다. 상단 메뉴 중 스팟을 클릭해주세요. 입금, Deposit 버튼을 클릭합니다.
검색창에 입금받을 코인인 유에스디티 테더를 검색합니다. 네트워크는 업비트와 동일한 트론을 선택해주세요. 큐알코드와 입금 주소가 생성됐다면 주소를 복사해서 다시 업비트로 돌아갑니다. 어, 주소 입력창에 방금 복사한 주소를 붙여넣고 출금 신청을 클릭합니다. 마지막 이 채널 인증만 완료하면 약 삼 분 이내로 코인이 입금됩니다. 입금까지 완료됐으니 이제 선물 거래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선물 거래는 상단 메뉴 중 퓨처스에 있는 엠퓨처스에서 할 수 있습니다. 거래할 코인을 선택하셨다면 이제 선물 지갑으로 자산을 이동해야 합니다. 화면 우측 양방향 화살표를 클릭해주세요. 스팟에서 유에스디티 엠퓨처스로 선택 후 이동할 수량을 선택해 컨펌합니다. 그럼 선물 지갑으로 자산이 이동되었습니다. 포지션 생성 전 레버리지 배율 설정과 마진 모드 설정도 중요합니다. 투자 자금과 본인의 투자 성향에 맞게 설정해주세요. 이제 포지션을 생성해 보겠습니다. limit은 원하는 가격을 입력해 지정가로 진입하는 방식이고, 마켓은 현재 시장가로 즉시 진입하는 방식입니다. 거래할 수량을 선택하고 코인 가격이 오를 것 같으면 롱, 내릴 것 같으면 숏을 선택합니다. 선택을 하면 화면 아래 포지션의 실시간 정보 및 수익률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포지션을 종료하고 싶다면 우측 Close All을 클릭해 포지션 전체를 종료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비트겟 앱으로 계정 생성부터 선물거래 기본 과정까지 살펴봤습니다. 처음에는 다소 낯설 수 있지만 어, 한번 직접 해보시면 훨씬 쉽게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시작이 앞으로 더 큰 기회로 이어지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